안녕하세요, 희쌤입니다. 이제 모든 학기가 마무리되고 겨울방학이 되었는데요. 방학 때 무엇을 하면 좋을지 말해보도록 해요. 물론 토익도 중요하고 자소서 항목도 써보고 봉사활동이나 다른 활동도 해야 하고 원하는 병원 정보도 알아보고 특히 사 학년을 앞둔 상황이라면 정말 바쁜 시기이죠. 저는 일 학년부터 사 학년 때까지 방학 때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것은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것을 찾아보자입니다. 간호학과는 사 년 동안 학교 수업도 많고 실습도 많고 동기들이랑 같이 있는 시간도 많고 따로 취미생활이나 이런 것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저는 학교 다니면서 방학 때 꼭 취미생활, 아니 취미보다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활동, 나의 마음을 차분히 할 수 있는 활동, 이런 활동들을 찾아보셨으면 해요. 막상 취업하면 남들 쉬는 날 일하고 남들 일하는 날 쉬고, 그래서 친구들과 만나는 횟수도 줄고 동기들과도 시간이 안 맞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. 그래서 보통 집에서 시간을 보내고 다시 출근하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병원, 집 이게 반복되고 상당히 무기력해지고 지칠 수 있거든요. 거창한 거 아니라도 좋아요. 취미가 없다? 그럼 이것저것 해보세요. 운동을 좋아하면 여러 운동을 해서 나한테 제일 잘 맞는 운동도 찾아보고, 여행을 좋아하면 내가 어떤 여행 스타일을 좋아하는지 찾아보셨으면 합니다. 집에서 영화 보는 곳을 좋아할 수도 있고 집 근처 산책을 할 수 있고요. 소설책을 읽을 수도 있고 여러 활동을 소소히 해보셨으면 합니다. 그러면 신규 때 힘이 들 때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하면서 재충전할 수 있어요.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마음을 달래주는 활동을 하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그럼 즐거운 활동 한두 개는 꼭 만드셨으면 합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